여러분, 우리 집 호가가 이십억이 됐습니다. 와, 나 이제 이십억 자산가네 하면서 좋아하시죠? 근데 그거 죄송하지만 다 착각입니다. 그거 다 그냥 사이버 머니예요. 거래가 실종되면 그 이십억은요, 그냥 장부에만 적힌 숫자, paper asset에 불과합니다. 지금 시장 보세요. 팔고 싶은 집주인이 호가만 높게 부르지 거래가 됩니까? 집주인은 더 오를 거야 하면서 안 팔고, 매수자는 너무 비싸, 대출도 안 나와 하면서 안 사죠. 결국 호가는 천정부지인데 정작 내 손에 쥐어지는 현금은 없다는 겁니다. 여기서 진짜 무서운 일이 벌어집니다. 자산은 분명 이십억인데 당장 카드값 이백만 원 막을 현금이 없어서 쩔쩔매는 상황, 이걸 전문 용어로 흑자 도산이라고 합니다. 집값은 올랐는데 세금 내고 이자 내느라 삶은 더 팍팍해지는 돈 많은 거지가 되는 거죠. 기억하세요. 미실현 이익은 절대 돈이 아닙니다. 거래 안 되는 이십억 집보다 당장 쓸 수 있는 내 지갑 속 현금이 진짜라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. 구독, 좋아요, 삼토크와 함께하세요.